정부가 분만할 때 흔히 쓰는 무통주사와 일명 페인버스터로 불리는 국소마취제 병용 제한을 추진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에 대한 산모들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다. 지난 11일 국회 국민동의 청원 게시판에는 졸속 결정으로 7월부터 시행되는 분만 통증 경감 처치 제한 중단 요청에 관한 청원이 게재됐다. 청원인 A씨는 저출생 시대 속에서 그 적은 수의 아기라도 낳기 위해 수술대에 올라가는 예비 산모들의 두려움과 고통을 가중시킬 무통주사 페인버스터 병용 제한을 취소해달라고 요청했다. 무통주사로 불리는 자가조절 진통법과 함께 선택적으로 사용되는 일명 페인버스터 시술은 수술 부위의 카테터로 국소 마취제를 서서히 주입해 통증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이는 지난 2017년 건강보험 선별급여 항목으로 등재돼 주기적으로 요양급여 대상 여부, 본인 부담률 수준 등을 재평가받고 있다. 그런데 복지부는 최근 수술 부위로의 지속적 국소 마취제를 다른 통증 조절 방법과 함께 사용하는 것은 의학적 근거가 부족하고 정신독성 우려가 있다는 관련 학회와 다수 전문가 의견을 토대로 요양급여 적용 기준 및 방법에 관한 세부사항 개정을 행정예고했다. 오는 7월부터 무통주사와 페인버스터를 병용하지 못하게 하고 페인버스터의 개인 부담금을 현 80%에서 90%로 늘리겠다는 것. A씨는 반 이상의 산모들이 분만 시 제왕절개를 선택하고 제왕절개 분만 시 11cm 이상 복부를 절개하게 돼 이로 인한 통증은 외과 수술 중에서도 매우 심한 편에 속한다며 무통주사로 알려진 마약성 진통제 사용만으로는 통증 조절이 충분치 않고 이상 반응이 우려되며 마약류 성분이 모유수유로 전달될 수 있어 무통주사를 맞고 있는 동안에는 주의가 필요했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이 제한점들을 일부 해결해준 것이 페인버스터다. 해당 시술을 통해 마약성 진통제를 적게 사용해도 높은 통증 조절 효과를 얻을 수 있었고 수술 부위의 통증을 국소적으로 조절함으로써 적극적 모유 수유가 가능해지고 산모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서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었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A씨는 당장 7월에 분만을 앞둔 산모들은 일방적인 정책 변경을 해야만 하는 산부인과로부터 무통주사와 페인버스터 둘 중 딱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는 전례 없는 선택을 요구받고 있다며 현 상황을 전했다. 많은 산모들의 입장을 대변하듯 해당 게시글에는 청원 게재 이틀 만에 동의수가 2,000명을 넘어섰다. 같은 날 셋째 출산을 앞두고 있는 40대 여성 B씨도 저출생의 원인으로 꼽힐 만큼 큰 출산의 고통을 줄일 수 있도록 해당 고시를 취소해달라는 청원을 올렸다. B씨는 출산의 고통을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터라 무척 망설여졌는데 둘째 제왕절개 했을 때와는 달리 요즘은 무통과 페인버스터라는 산모들이 극찬하는 시술들이 있어 그러한 걱정이 많이 줄었다고 했다며 그런데 병원에서 말하길 정부 정책으로 올해 7월부터 산모가 두 시술을 다 하고 싶어도 무조건 한 개만 선택할 수 있다고 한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두 개를 같이 해도 극심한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산모들이 많았고 그나마 이러한 시술들이 있어 견딜만 했다는데 갑자기 정부가 산모들의 아프지 않을 권리를 맘대로 제한한다고 한다. 대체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정책인가라고 비판했다. 이에 현재 7월 수술이 예정된 산모가 무리하게 6월로 수술을 앞당겨 받으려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으며 대부분의 산모들은 몇만 원의 지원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의지에 따라 내 돈을 내서라도 통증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필요로 한다는 게 B씨의 전언이다. B씨는 지금처럼 무통이든 페인버스터든 산모들이 원하는 대로 시술받고 출산의 고통을 어떻게든 줄일 수 있도록 도와달라며 현실을 외면하는 남발성 저출산 대책보다 세심하게 산모를 배려하고 아끼는 정책으로 출산을 앞둔 예비 엄마들을 지켜주고 보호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복지부는 산모와 의사들의 선택권을 존중해달라는 의견을 종합해 해당 시술의 급여 기준 개정안을 확정하겠다는 방침이다.